카타르 도하에서 열린 이공이이 국제체조연맹 기계체조 월드컵 평행봉에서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동메달을 획득한 러시아 국적의 선수 이반 클리악은 시상식에서 가슴팍에 테이프로 만든 알파벳 G자 표식을 유니폼에 붙인 채 시상대에 올랐습니다. 에프아이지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하는 의미로 러시아 국기 사용을 금지했는데 이를 대체하는 상징물로 G를 선택한 것입니다. 일파만파 논란이 커지자 에프아이지는 즉각 징계 절차를 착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클리악이 시상식에서 보여준 G 표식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 전역에서 유행하고 있는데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전쟁의 참화가 그들에게 있어서는 일종의 밈이 된 것입니다. 처음 주목을 받은 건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에서 대기 중이던 러시아의 탱크와 군용 트럭에 G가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이에 대해서 다양한 해석들이 쏟아졌습니다. 당시 비비씨에 따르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동부 친러 반군 세력 집결지인 돈바스 지역 공화국들의 독립국 선언을 승인한 날짜, 즉 이월 이십이일을 의미하는 숫자 이로 인식되었죠. 일부 군사 전문가들은 러시아군 주둔 지역인 서쪽의 이니셜을 뜻한다는 다른 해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답은 따로 있었습니다. 러시아 매체 렌타는 국방부 인스타그램을 인용해 G가 승리를 위하여라는 문구의 앞글자라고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에 투입된 자국 군인들의 사기를 고취하기 위한 슬로건 차원의 표식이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피셜로 G 표식의 의미가 확인되면서 우크라이나 침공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소셜미디어에 다양한 인증샷이 올라왔습니다. 심지어 러시아 정부의 적극적인 캠페인 홍보가 더해지면서 G자 표식이 빠른 속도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마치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악명을 떨쳤던 나치의 갈고리 십자가 문양 하켄크로이츠에 빗대어 묘사하는 새로운 밈도 소셜미디어에 속속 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러시아의 G 표식이 엉뚱하게도 삼성 갤럭시에 불똥이 튀게 되었습니다. 반러시아 성향이 강한 발트 삼 국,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에스토니아에 이어 우크라이나에서 판매되는 폴더블 스마트폰 라인업인 갤럭시 G 시리즈의 이니셜 G를 삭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갤럭시 Z 폴드 쓰리는 갤럭시 폴드 쓰리로, 갤럭시 Z 플립 쓰리는 갤럭시 플립 쓰리로 변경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의 당사자 격인 러시아의 삼성전자 홈페이지에서는 여전히 기존처럼 갤럭시 Z 폴드 쓰리, 갤럭시 Z 플립 쓰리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미루어 볼 때 불매운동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지역만 핀셋으로 골라서 영업용 대책을 강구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출신인 vtq 입장에서 봤을 때 폴더블폰 카테고리 브랜드로 사용되고 있는 G 이니셜을 두고 내부적으로 상당한 검토를 하고 이와 같은 신속한 조치를 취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관리의 삼성이라는 이명에서 알 수 있듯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애플처럼 러시아에서 모든 제품 판매를 중단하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일단 러시아 스마트폰 시장은 삼성 갤럭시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충지입니다. 세계 여섯 번째로 큰 스마트폰 시장이자 유럽 최대 수요처이고 브랜드 시장조사 업체 오엠아이가 발표한 소비자들이 뽑은 가장 좋은 브랜드에서 갤럭시는 십 년간 일 위를 지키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삼성이 오랫동안 다양한 캠페인을 앞세워 공을 들여 현지화 전략을 전개해왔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반러시아 성향이 강한 유럽 국가와 러시아 간의 아슬아슬한 외줄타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윤 추구라는 기업의 생리를 미루어 볼 때 삼성전자 입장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만약 갤럭시 Z 시리즈가 러시아 국민에게 우크라이나 침공을 상징하는 매개체로 계속 부각된다면 삼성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욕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최악의 경우 양자택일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별개로 삼성 폴더블폰에 이니셜 G를 굳이 붙여야 할 이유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삼성전자 관계자가 밝히길 G는 화면을 접고 펼치는 폴더블폰 특유의 역동적인 삼 차원적 폼 팩터와 알파벳 마지막 이니셜을 통한 끝판왕 이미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숫자 판올림과 함께 접는 방식에 따른 폴드, 플립과 같은 서브 네이밍까지 붙는 상황에서 이니셜까지 들어가는 건 오히려 소비자 커뮤니케이션을 힘들게 만든다는 생각도 듭니다. 바타입 스마트폰은 너무 많은 제품이 출시되기 때문에 명확한 구분을 위해 S, A 같은 이니셜을 붙이는 게 충분히 의미 있다고 봅니다. 출시 모델을 줄이면 더 좋겠지만 현재 플래그십보다 중저가폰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 삼성 갤럭시의 체질 개선을 단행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폴더블폰 시장은 아직까지 시장 규모가 크지 않아 비주류에 속하며 삼성에서 출시되는 모델도 연 이 종에 불과합니다. 삼성 최초의 폴더블폰도 원래는 갤럭시 폴드였는데 나중에 G가 추가된 것입니다. 단순히 커뮤니케이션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난해하게 느껴지는 네이밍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발음을 영국식 영어 발음인 Z로 해야 할지 아니면 미국식 영어 발음인 G로 해야 할지 논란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었던 마징가 Z와 전격 Z작전 경우 마치 고유 명사처럼 Z로 부르고 있지만 여전히 G로 부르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Z로 불러야 한다고 주장하는 가장 큰 이유가 다른 알파벳 자모인 G와 발음적으로 혼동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표준 국어 대사전에 외래어 표기에는 G가 아닌 Z로 나와 있었습니다. 디엠지의 경우를 보면 대부분의 국민들은 디엠지라고 부르지 디엠제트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결국 이와 같은 문제로 인해 이천십육 년 일 분기 표준 국어 대사전에 표제어를 수정하면서 디엠제트와 함께 디엠지를 복수 표준으로 인정해 표제어로 등재하게 되는 해프닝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실상 G와 Z 중 어떤 걸 써도 상관없다고 묵인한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폼 팩터를 의미하는 폴드, 플립과 같은 서브 네이밍이 있는 상태에서 이니셜 G를 붙이는 건 모델명이 너무 길어지고 사람마다 다르게 불릴 수 있다는 점에서 부정적인 측면이 더 크다고 봅니다. 만약 소문으로 무성한 롤러블폰이 발표되면서 갤럭시 Z 뒤에 롤이 붙는다면 합쳐서 G롤 또는 Z롤이 되는데 이는 언어 유희적으로 놀림거리처럼 불릴 수 있는 여지가 생기게 됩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발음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G로 발음했을 경우입니다. 갤럭시 Z 폴드 쓰리, 갤럭시 Z 플립 쓰리, 그리고 갤럭시 Z롤. 두 번째는 Z로 발음했을 경우입니다. 갤럭시 Z 폴드 쓰리, 갤럭시 Z 플립 쓰리, 그리고 갤럭시 Z롤. 세 번째는 G를 빼고 발음했을 경우입니다. 갤럭시 폴드 쓰리, 갤럭시 플립 쓰리, 그리고 갤럭시 롤. 과연 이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네이밍에 있어서 발음은 매우 중요합니다. 유려하게 흘러가면서 소비자들에게 청각적 재미를 줘야 하는데 지나치게 특이하거나 혼선을 줘서는 안 됩니다. 마치 물이 흐르는 것처럼 자연스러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과연 이니셜 G를 무조건 내세워야 하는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갤럭시 노트처럼 갤럭시 폴드, 갤럭시 플립이라고 부르는 게 훨씬 더 직관적이고 심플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삼성 폴더블폰 네이밍을 보게 되면 마치 갤럭시 N 노트라고 억지로 늘려서 부르는 느낌입니다. 명칭이 너무 길다 보니 줄여서 부르게 되는데 크게 G폴드와 G플립, 갤폴드와 갤플립으로 양분되고 있죠. 이로 인해 갤럭시 본연의 브랜딩이 훼손되는 느낌이 강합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 핵심이 되는 제품 네이밍이 훼손되지 않은 것을 보면 온도차가 상당히 크게 체감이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니셜은 태생적인 모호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러시아 G 표식처럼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의 의미 부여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국가에서 G가 빠지게 되는 촌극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브랜딩 측면에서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는데 굳이 이와 같은 리스크를 안고 가야 할 이유가 있는지 의문부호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수식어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갈망 이면에 결핍이 있다는 얘기일 테니까요. 물론 어떤 선택을 할지는 오롯이 삼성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모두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 잊지 말고 눌러주시는 센스. 지금까지 테크요정 비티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